네, 저번 시간에 이 손가락을 썼잖아요. 이제 이걸 할 건데 이건 무슨 색을 할 거냐면 이 빨강색 그리고 이 하얀색 두 개의 준비물이에요. 그래서 먼저 빨강색을 할 건데 빨강색, 반짝이 빨강색이어야 되는데 그냥 이런 빨강색 말고 이런 반짝이 빨강색이 필요해요. 이걸 이제 반짝이 빨강색을 쓰려면 그걸 바를 건데 이제 새끼손가락이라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거를 이렇게 발라주세요. 이렇게 발라주시면, 네, 잠시만요. 그래서 이렇게 빨강색으로 완전 물들인 것 같죠? 이렇게 물을 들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말리고 말리고 이제 이것도 말려주세요. 말리는 동안 재미없으니까 네, 저번에 이걸 만들었었잖아요. 이 아이스크림 진짜 옛날에 만들었었잖아요. 근데 올렸나? 영상 올렸나 잘 모르겠는데 이거 완전 옛날에 만들었었는데, 근데 이게 그때 막 이거 안 나온다고 막 짜증내고 그랬었잖아요. 막 안 나온다고 막 이게 때려서 약간 여기 묻었어요. 네, 약간 마른 것 같은데 약간 말랐네요. 네, 그래서 이제 이걸 바를 차례인데, 이제 투명색을 바를 차례인데, 이 투명색을 바를 차례인데 그건 두께를 만들어주잖아요. 두께는 이렇게 이렇게 두께를 만들어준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. 네, 이렇게 두께를 두껍게 만들어주시고, 두껍게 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, 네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5개 다 완성을 했어요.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만들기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